구독? 좋아요?
가그야. 아, 좋은 거 같이 봐야 되니 이천칠백 원 너무 감사합니다.
불안한데?
아...
개고마, 개고마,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뭐, 뭐, 몰라. 홍보하지 마세요. 저, 저 뭐 홍보하지 마세요. 저 누군지 몰라. 모르는 분 홍보 이렇게 막 하시면 안 돼요. 아, 뭐 이름이 왜, 왜 루밍짱 왜 써있냐? 이상한데.
아, 안 되겠다.
아!
안 할래요.
아! 아...
이거 진성으로 했다가는 안 돼.
가그 왜? 가그 뭐라 그랬어? 아이, 웃었어? 가그? 가그야.
아, 진짜.
너는 흑역사 없어?
아, 왜, 왜, 왜.
가그야? 가그야.
이 마지막에 크게 먹이시네.
<laughs> 아, 너무 창피해. 오늘 기념일이지? 기념일이라고? 어, 어, 아, 모르나봐. 모르나봐. 어? 오빠 듣고 있어? 어, 어! 뭐지? 왜 안 들리지? 그러면 어떻게 이거? 어떻게 오늘이 무슨 날이지? 나도 너한테 물어보려고 그랬어. 나 당연히 알지. 그 말은 기억해주고 있었던 거야? 조용히 끌어안는다. 무빙 봐라? 무빙 개 오지네? 야래 야래. 그건 잔상이라고. 홈으로 얼버무리려 하다니 완전 최악이야! 어, 너무한다. 아니, 언니 귀여웠잖아. 괜히 다들 속으로는 진짜 그렇다니까? 비유짱 너무 거역다는 이러면서
근데 할 거면은 이렇게 같이 해야 돼. 냥냥냥냥 이렇게.
명명명 명명명명명 명명명명명명 심장 펑펑 튀어. 제, 조, 저, 주, 조, 자, 지? 어? 아니, 아니야. 아니, 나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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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이야, 오이야, 오이, 우이 하면서 다 한 거야. 아니, 아니! 아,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하나씩, 아니, 하나씩, 하나씩 한 거야, 하나씩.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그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님들 이거 클립 따지 마세요. 아, 진짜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나 그래서 조? 주? 이러면서 계속 하나씩 생각하고, 아, 진짜 내가 말하고 알았어. 말하고 알았어. 아, 말하고 알았어. 아, 죄송해요. 어떡해. 맞춰야지, 뭐. 그러면. 중국이네. 아, 뭐야.
아, 시키려는 순간에 가그가 갑자기 호스팅을 해주신, 가그님께서 호스팅을 그때 해주셔가지고, 어? 가그? 너무 고마운데 얼추라도 같이 먹을까? 나 혼자 이걸 나 혼자 먹는 것보단 가그랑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을까?
너, 내 이런 말 하지만 그런데 되게 말투가 룩삼님 같다 너. <laughs> 되게 약간 되게 그 익숙해. 그 룩삼님의 그 향기가 나 말투에서. <laughs> 왜, 왜 그러지? 왜 그런지 모르겠네.
가그야.
어, 아 진짜 진짜 아니 진짜 너무 똑같아.
말하고 있잖아. 컨텐츠 설명하고 있잖아, 가그야.
아야 진짜 거짓말하지. 그 룩삼님의 그 말투 있잖아.
가그야.
알았어 미안해 해. 아 더워. 가능성 있어. 내가 볼 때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스타 가자. <laughs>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